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함안군 칠서면에 있는 능가사입니다. 능가사는 남지유채단지에서 남지철교 건너편에 있습니다. 남지철교는 낙동강을 사이에 두고 창녕과 함안을 이어주었는데 남지대교가 설치되면서 차량 대신 자전거와 사람만 다닙니다. 유채단지 주차장이 끝없이 펼쳐 있는데 예전에는 저곳까지 유채밭이었지요. 남지철교는 일제시대에 제작되었으며 이 시기에 제작한 다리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우수한 다리로 평가받아 등록문화재 제백사십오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낙동강변의 모습이 여유로워 보입니다. 철교 난간 사이로 보이는 능가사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능가사 입구에는 커다란 돌기둥 두 개가 서 있습니다. 혹 일주문을 건립하는 중인지 모르겠네요. 경내로 들어서면 석조 약사여래 입상이 보입니다. 약사여래불은 중생의 질병을 치료하고 소원을 들어주는 부처라고 합니다. 이곳을 찾는 모든 이의 건강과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능가사 일 층은 스님들이 생활하시는 공간이고 대웅전은 이 층에 있습니다. 넉살 좋게 웃고 있는 포대 화상이 있습니다. 포대 화상을 따라 웃으면 무병, 장수, 북이 세 가지 복이 생긴다고 합니다. 여느 사찰과 마찬가지로 범종루가 화려하게 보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니 대웅전이 눈에 들어오네요. 참고로 대웅전의 정면의 문은 스님들이 출입하시고 기도하러 온 사람들은 옆문으로 출입해야 한답니다. 능가사 좌우로 용화산에 오르는 등산로가 각각 있습니다. 대웅전 옆에 관음전이 나란히 있습니다. 관음전은 관음보살을 모신 곳이고 대웅전은 부처님을 모신 곳입니다. 함안 능가사는 금방 둘러볼 수 있을 정도로 작은 사찰입니다. 대신 능가사를 감싸고 있는 용화산 트레킹 길을 걸었습니다. 능가사에서 용화산에 오르는 데크로드를 따라갑니다. 암벽을 따라 이어지기에 가파른 경사가 부담스럽지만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산이 나지막하고 정상까지 거리가 짧기 때문이지요. 전망이 좋은 곳에 이러니 낙동강과 남지유채단지 일대가 조망됩니다. 능가사는 배산임수, 산을 등지고 물을 내려다보는 멋진 절이라는 말이 실감납니다. 이런 절이라면 좋은 기운이 절로 생길 것 같습니다.
능가사에서 오르는 또 다른 등산로와 만나는 지점입니다. 어느새 정상 가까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정표가 보이고 전망대인 정자가 보이네요. 드디어 정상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다만 전망대에 올랐지만 나뭇가지가 시야를 가려 영 아쉽습니다. 여기에서 용화산 합강길은 계속 이어지지만 능가사 방향으로 되돌아갑니다. 갈림길에서 능가사 입구로 이어지는 산책로를 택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듯 길 상태가 비교적 좋습니다. 갓 우거지기 시작한 신록이 상큼하기 짝이 없고 간간이 불어오는 바람은 힘든 여정의 피로를 씻어줍니다. 절세가인 노화와 함안 차사 이야기는 처음 듣는 이야기이네요. 안내판이 이곳에 왜 있는지 이유도 모르겠습니다. 어느덧 능가사 사찰이 있는 곳까지 내려왔습니다. 용화산 공원이라는 표지석이 왠지 쓸쓸해 보입니다. 모연정이라는 누각은 관리 상태가 영 부실하군요. 능가사로 인해 시야가 가려져 누각 구실을 잃었나 봅니다. 용화산 트레킹 길을 한 바퀴 돌아 능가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남지철교를 건너 남지유채단지로 갑니다. 능가사라는 이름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한다는 뜻을 지녔답니다. 옛날에는 용이 여의주를 물고 있다는 뜻의 용주사라고 불리었으며 조선시대에는 용왕제를 지내던 용담터였다고 합니다. 능가사는 경치가 좋고 아름다운 사찰임은 틀림없습니다. 이제 남지철교도 다 건너왔습니다. 오늘도 많은 추억거리를 남겼는데 마무리해야겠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